안녕하세요. 제가 어제 드디어 반팔을 입었어요. 그래서 이제 사계절 옷을 다 입었습니다. 시카고에 와서. 네. 그러니까 어제는 더 올라갔고 오늘도 더 올라가고 내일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, 기온이. 그래서 이제 설마 눈보라는 안 치겠죠? 설마 <laughs> 이쯤 됐으면 이제, 예, 새벽에 서리는 올란가 모르겠지만, <laughs> 예, 하여간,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연의 선물이거든요. 좋은 날씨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잘 즐겨야 돼요. 예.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우리가 굳이 거부할 필요는 없죠. 잘 즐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좋은 계절, 또 5월 달은 또 성월이고 가장 좋은 계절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지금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우리도 좋은 계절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한국에는 요즘 이런 때 되면은 나타나는 분들이 있어요. 일명 마스크맨이라고. 아니, 마스크우먼이지. 아세요? 여기는 좀 덜한, 시카고는 안 그런 것 같은데 한국 가면 지금 이렇게 날씨가 햇빛이 쫙 지면 마스크 쫙 하고 선글라스 딱 끼고 책 넓은 모자 탁 쓰고 이제 나타납니다. 예, 햇빛을 전혀 안 받겠다 하는 <laughs> 강한 의지의 표시이죠. 그리고 셀카 찍습니다. 이렇게. 모르시죠? 제가 제주도에 한번 컨퍼런스가 있어서 갔는데 시간이 나서 그 오름에 운동 삼아 올라갔는데 어떤 분이 마스크 쫙, 선글라스 쫙, 모자 딱 쓰더니 셀카를 딱 찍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렇게도 셀카를 찍는구나. <laughs> 처음 알았어요. 예. 나의 피부는 소중해 그러면서 절대 햇빛에 피부 안 노출시키죠. 근데 좀 과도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. 한국은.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. 그래서 그 안에는 당연히 선크림 쫙, 파운데이션인가? 쫙쫙쫙 이렇게 거의 삼겹이죠. <laughs> 아, 이렇게 삼겹살 먹고 싶네. <laughs> 네. 하여튼 저는 하느님이 주신 이 좋은 계절, 햇빛, 이거는 우리 건강에 꼭 필요한 거죠. 예. 비타민 D가 햇빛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데 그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해야 영양분을 우리가 충분히 섭취를 하게 되죠. 그래야 건강하게 살아가는 건데 그걸 다 차단해버리면 좀 아까워요. 예. 그래서 이런 좋은 계절에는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기 위해서 <laughs> 햇빛을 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건강을 위해서.
예. 햇빛 얘기, 날씨 얘기하다가 셀카 얘기까지 왔네. 예. 어느 작가가 쓴 짤막한 글입니다. 그 사람은 이제 삶을 살아가다가 너무 이제 힘이 들어서, 힘이 들면 누가 먼저 생각이 나요? 엄마, 아빠, 아니면 할머니, 할아버지가 좀 더 많이 키워줬으면 할아버지, 할머니 기억나죠? 그래서 이제 할머니한테 가는 것 같아요. 할머니한테 가니까 할머니가 들어오는 이렇게 손주를 얼굴을 이렇게 보더니 왜 이렇게 얼굴이 어둡냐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. 사실 그 할머니는 한쪽 눈은 이제 안 보이고 이제 한쪽 눈도 겨우 이제 형태만 구분할 정도인데, 그래도 사랑하는 손주가 왔는데 보니 어두워 보이니까 얼굴이 어둡냐 그런 거예요. 역시 사랑은 시력을 뛰어넘습니다. 그래서 그 할머니가 그러면서 자신한테 하는 말이, 너무 걱정하지 마라. 때가 되면 다 잘 풀릴 거야. 세상은 덤벙덤벙 사는 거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줬답니다. 덤벙덤벙. 뭔 뜻인지 아세요? 모르면 좀 이따 제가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사실 그때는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에 그 뜻도 잘 모르지만 별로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았는데, 할머니가 그냥 덤벙덤벙 살아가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러니까 하여튼 그 말에 대한 인상은 갖고 있었대요. 덤벙덤벙? 뭐지? 근데 몇 년이 지나서 책을 우연히 읽었는데 덤벙주초라는 것을 알았답니다. 덤벙주초. 뭐냐면 강원도 삼척에 가면 죽서루라는 누각이 있는데 그 누각이 이제 바탕이 이제 덤벙주초라고 합니다. 삼척 가보셨어요? 안 가보셨으면 나중에 한국 갈 일이 있으면 한번 가서 보세요. 예, 특이한 것은 이 누각의 기둥인데, 이 기둥이 길이가 다 틀리답니다. 숏다리도 있고 롱다리도 있고 미들다리도 있고, 일단 그 17개의 기둥이 있는데 그 길이가 다 틀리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보통 어떤 집을 짓거나 누각을 지을 때는 바닥을 판판하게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바닥은 모양은 그대로 두고 그 모양에 맞춰서 기둥의 길이를 달리해서 기둥을 세우고 지붕을 씌운 거예요. 그래서 덤벙덤벙 덤벙덤벙 덤벙 이렇게 기둥을 세웠다고 그래서 덤벙주초라고 합니다.
그 덤벙의 의미는 바로 그런 거죠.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뭐 이런저런 일이 있을 수 있죠. 세상은 평탄하지 않죠. 그래서 이 평탄한 것을 밀어버리는 것도 힘이 들지만 불가능하기도 하지요. 그래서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이렇게 완전히 밀어버리지 못하고 중요한 것은 내가 나의 중심을 잡고 세상의 그 기둥을 그거에 맞게끔 잘 세우는 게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내 뜻대로 막 털을 밀어버리고 기둥을 똑바로 이렇게 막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원래 다 굴곡이 있는데 그 굴곡을 모든 걸 밀어버릴 수는 없으니까 그 세상의 굴곡에 맞춰서 내가 중심을 잡아서 기둥을 잘 세우면 된다 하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할머니가 덤벙덤벙 사는 거야 하는 그 말의 뜻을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오늘은 성소주일입니다. 사실 성소주일을 맞이하면서 저도 유난히 이 글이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. 저도 그럴 유혹에 많이 빠졌었고 또 그렇게 생각도 했었고 그랬는데 물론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. 사실 세상을 내 뜻대로 내 시각대로만 바라보게 된다면, 그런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다면 정말 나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죠. 하지만 그 세상의 그 모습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내가 중심을 잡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. 그것이 사제로서 올바로 살아갈 수 있는 좋은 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모든 것이 사실 내 뜻대로 되지 않지요. 세상 일이라는 게 내 뜻대로 절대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더욱 사제로서 어떤 세상 일들을 볼 때 주님의 뜻을 찾고 그것을 실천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사제의 몫이 아닌가 하는 그런 묵상을 해보았습니다. 사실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부탁을 드리는 것은 우리 사제들 또 수도자들 다르죠, 다. 저도 다르고 그전 신부님들 다 다르잖아요. 똑같은 신부 하나도 없죠. 예, 다 다릅니다. 예. 근데 내 시각대로 내 생각하고 다르다고 해서 그 신부가 꼭 틀린 것이냐, 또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. 그것도 그분들도 하나의 그 모습이거든요. 교회의 한 축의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격려하고 기도해 준다면 올바른 기둥이 세워질 수 있는 건데, 그렇지 않고 내 시각과 내 생각이 다르다고 그 신부를 비판하고 욕하고 그런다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안 좋게 돌아가잖아요. 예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신자 여러분들 다 똑같이 제 마음에 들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저하고 맞는 스타일도 있을 거고 뭐 같은 생각 가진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 거예요. 그렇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당신은 내 마음에 드니까 가까이 와서 나랑 친하게 지내. 당신은 내 마음에 안 드니까 저쪽으로 떨어져 있어. 그렇게 하면 나는 나쁜 신부인 거죠. 사목자가 아닌 거죠. 저랑 다르더라도 있는 그대로의 그 모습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, 그리고 함께 살아갈 수 있, 사목할 수 있도록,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우러주는 것이 진짜 사목자의 역할인 거죠. 저는 그렇게 하려고 사실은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, 근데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런 모습으로 다가왔을 때 뭐 우리 공동체의 모습은 좋아질 수 있죠. 만약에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뒤에서 막 욕하고 그러면 저는 삐지죠. <laughs> 삐지고 이제 위축됩니다. 그러면 저를 방어하기 위해서 강하게 나가죠. 그러면 뭐 결국 안 좋은 결과만 나오는 거죠. 근데 여러분들이 저를 이뻐해주고 사랑해주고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위로해주면 제가 잘난 줄 알고 <laughs> 제가 잘한 줄 알고 더 열심히 잘합니다. 막. 예. 그래서 제가 한번 그런 말씀 드렸죠. 신랑은 신부하기 나름이고 신부는 누가 하기 나름? 신자하기 나름. 예. 좋은 신부 만들려면 너 잘해. 너 잘하고 있어. 이뻐. 그렇게 하면 신부는 신나서 또 잘합니다. 근데 야, 넌 도대체 신부라는 게 그 모양이냐? 그따위밖에 못하겠어? 비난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또 나를 지키기 위해서 또 이렇게 벽을 쌓기 시작하죠. 그러면 교류가 없어지고 공동체의 모습은 아름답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이렇게 이루어져서 좋은 공동체가 되면 바로 거기서 성소가 나오는 겁니다. 뭐 맨날 신부 욕하고 수녀 욕하는 공동체에서 사제 성소, 수도 성소가 나오겠어요? 신부 됐다가 수녀 됐다가 맨날 욕먹는 거구나. 아무도 안 하죠. 근데 우리 공동체는 안 그런 것 같은데 왜 없죠?
우리 공동체는 보면 신부님, 수녀님 굉장히 위해주는 것 같은데 왜 성소자가 없는지 아마 이제 기도가 부족한 게 아닌가 싶어요. 안 그런가요? 기도 열심히 하세요? 그러면 저기 부족하지. 내 자식은 안 돼. <laughs> 네 자식 보내. <laughs> 그런 거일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성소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각자의 모습이 다 틀리다는 거 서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 모습대로 또 나름대로의 어떤 교회의 역할을 해나가고 기둥의 역할을 해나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, 또 그런 모습대로 서로 인정하고 주고받을 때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고 그런 공동체 안에서 성소자가 나올 수 있다는 것. 우리가 성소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우리가 좋은 공동체, 아름다운 공동체 만들어서 많은 성소자들이 그것을 보고 아, 나도 사제가 되고 싶다, 수도자가 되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공동체를 만들고, 내 자식은 안 돼, 네 자식만 해, 그런 <laughs> 마음 버리고, 예, 그럴 때 우리 정하상 성당 안에서도 벌써 30년이 넘어가잖아요. 이제 사제 성소, 수도자 성소가 나올 때가 됐습니다. 저도 노력하겠지만 우리 교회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정말 사제가 나오고 수도자가 나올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런 아이들 격려하고 이끌어줄 수 있도록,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아름답게 행복하게 공동체를 살아나간다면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우리 그런 마음을 모아서 이번 오늘 성소주일인데 특별히 그런 성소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꼭 우리 본당에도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지향을 갖고 우리가 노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아울러 저한테도 잘해주세요. 수녀님한테도. 이뻐해 주세요. 그냥. 그러면 제가 진짜 이쁜 줄 알고 열심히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좋은 거잖아요. 서로 위하는 게. 예. 저 욕하면 삐져요. 오래 가요 또. <laughs> 예. 하여튼 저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 대할 거고, 여러분도 그런 마음으로 저와 수녀님들 같이 함께 하시면 정말 우리 신앙생활 기쁘게 행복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아름다운 계절처럼 우리 공동체도 아름다운 공동체로 만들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각자의 중심을 잡고 예쁜 기둥들을 세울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